자, 드디어 매매편 들어왔습니다. 매매 일방 예약도 아주 많이는 아니지만 자주 출제되죠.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매매 일방 예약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옳은 것은 다 봐야 되겠네요. 일 번 매매 일방 예약은 약이잖아요. 약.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다. 틀렸죠. 우리 뭐 몰라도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 그러면 동철이가 상추에 취해 채무 면제하고 포기했어. 이렇게 공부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 아니다. 그냥 계약이에요. 계약. 약자가 들어가면 다 모두 계약이다. 몰라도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가 아닌 건 알겠네. 동철이가, 동철이가 속에 안 들어가 있으니까. 됐죠? 네, 채권 계약이 되죠. 예약은 앞으로 해야 돼. 본계약을 맺을 의무를 부담하는 거야. 채권 계약이야. 이 번 매매 일방 예약은 상대방이 매매를 완결할 의사를 표시하는 때 매매의 효력이 생긴다. 매매를 완결할 의사를 표시하는 것, 이게 예약 완결권 행사죠. 예약 완결권 행사가 있을 때 매매가 된다는 거죠. 이 번이 맞네요. 여기는 승낙이라든지 이런 게 필요가 없다. 예약 완결권이 형성권이 돼서 의사표시가 있으면 바로 매매가 이루어져 버려. 형성돼 버린다고요. 삼 번 예약 완결권의 제척기간이 지난 후에 상대방이 예약 목적물인 부동산을 인도받았다면 예약 완결권은 제척기간의 경과로 소멸하지 아니한다. 제척기간이 이미 지나버렸잖아요. 소멸해버렸, 소멸해버렸지. 부동산 인도받은 것과는 상관이 없다고요. 이미 제척기간 경과로 권리는 소멸해버렸어. 예약 완결권은 소멸해버렸어. 제척기간은 법률관계를 빨리 확정하기 위한 제도예요. 그래서 인도받았어도 그렇게 된다. 그리고 이 제척기간은 당사자의 주장이 없어도 법원은 고려할 수 있다. 직권으로. 당사자 주장과 상관없어. 주장이 없어도, 주장 없어도 직권으로 고려할 수 있다고. 직권 조사상이야. 오 번 예약 완결권은 당사자 사이에 그 행사기간을 약정하지 않은 경우. 약정하면 약정한 대로 이십 년, 삼십 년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약정하지 않으면 예약이 성립한 날로부터 오 년이 아니고 십 년 이렇게 되는 거죠. 취소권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 년, 십 년 중에서 십 년, 예약 성립 시부터 십 년 내에 행사를 해야 돼. 정답 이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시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또 매매편 몇, 몇 문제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